뭐 평생 3번 울어야 된다.
네.
그러니까 남자가 울면 좀 자존심 상한다. 좀 나약해 보인다.
그렇죠.
약해
연약해
보이고 뭐 이런
보이는.
보이고,
것 때문에 이제 울지 않죠. 근데 저는 많이 울어요.
뭐도, 아.
오.
예, 저는 암 환자들을 보면서 너무 불쌍해서 울고 그 사연을 다 들어보니까 정말 암은 사연으로 작동되는데 그 어떤 사연 가운데 참 안 됐다. 어떻게 이 병이 왔을까 했을 때 그들의 어떤 사연이 참 불쌍해서 이렇게 들을 때 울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울고 있으면, 아유, 청승맞게 왜 울어? 아유, 울지 마! 좋은 일도 너 다 날아갈 것 같아. 이런 얘기 어른들이 그랬었어요.
그렇죠. 그런 이야기도 뭐 듣기도 하죠. 그렇지만 눈물을 흘리는 것에 대해서 자유로우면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실제로, 예.
근데요, 저는 이제 울음에 대해서 그것이 이제 정신적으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한다는 건 저도 이제 울어보면 알아요. 저라고 안 울겠어요. 울면 이제 다리 뻗고 앉아서 대성통곡을 하는데 절대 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학교 갔을 때, 그다음에 남편이 출근한 이후에 집에 아무도 없이 있을 때 혼자 이제 출근 안 하고 울 때가 있는데 저는 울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제가 마지막으로 뭘 생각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정말 방법이 없을 때 어떤 일이든 눈물이 나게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눈물이 좋은 건 알겠는데 억지로 안 돼요.
네.
억지로 안 되죠.
네.
억지로 안 되죠.
그러니까 잘 울고 싶다는 말씀일 수 있어요.
네. 네.
실제로 눈물을 흘리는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습관이 안 돼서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이게 계속해서 그 감정을 계속 억누르다 보면 이성이랑 감정이랑 연결되는 이제 뭐 통로 같은 게 이제 막히는 거죠. 그러니까 몰라요, 본인이. 요즘에 무슨 프라이멀 요법이라고 해서 무슨 어렸을 때 외상을 끄집어내서 우는 어떤 그런 요법도 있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상담하면서요, 가장 기본적인 건 원초적인 어떤 그런 감정을 해소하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특히 이제 울 수 있는 거. 안전한 장소에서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고 자기 감정을 쏟아낼 수 있게끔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그래서 상담소 가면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안정되어 있고, 그리고 티슈가 항상 준비가 돼 있어요.
아, 맞아, 맞아. 항상 준비됐다, 맞아.
네.
아니, 실제로 의학적으로 그 검증이 되면서 눈물 테라피가 있다면서요.
그래서.
그렇죠. 이제 일본하고 미국에서 이제 선풍적인 인기를 이제 끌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울증이나 피부병 같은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것들을 이렇게 눈물 치료하는 어떤 대체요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울게 되면 우리가 엔돌핀, 엔케팔린, 세로토닌, 다이돌핀 같은 게 많이 분비되고 우리 면역이 이제 증가하고 그러면 NK세포나 B세포, T세포 같은 면역세포가 활성화돼요. 우리의 세포가 한 100조 내지 60조가 있는데 그중에 하루에도 한 5천 개, 만 개가 암세포가 이렇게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무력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력이나 체력, 면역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내 몸의 어떤 스트레스나 어떤 독소들이 빠져나가는 거죠.
KBS.